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LG전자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832L 양문형 냉장고는 세련된 디자인과 넓은 용량으로 최고의 선택입니다. 친절한 설치 서비스와 스마트 기능이 특히 만족스러워요. 가성비 뛰어난 제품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삼성전자 비스포크 905L 냉장고는 대용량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가성비도 우수해 많은 만족을 제공합니다. 설치 서비스도 편리해 추천할 만합니다. 3위입니다. 삼성 비스포크 852L 냉장고는 고급스러운 밀크그레이 색상과 넉넉한 용량, 깔끔한 디자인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빠른 배송과 친절한 설치 서비스가 인상적이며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사용 후 만족도가 높아 추천하고 싶습니다. 2위입니다. 캐리어 클라윈드 피트인 콤비 302L 냉장고는 슬림한 디자인과 넉넉한 용량으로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에너지 효율 2등 급으로 전기세 걱정도 덜 수 있어요. 세련된 실버 색상과 편리한 사용성을 갖춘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LG전자 2도어 냉장고는 깔끔한 디자인과 효율적인 저장 공간으로 실용성이 뛰어나며 빠르고 친절한 배송 설치 서비스도 만족스러워요. 전반적으로 가성비 좋은 추천 제품입니다.